진주의 야경명소 네 번째, 짜잔! 김시민대교입니다. 이 김시민대교는요, 진주성을 이미지화해서 그 자태가 굉장히 웅장하고 멋진 모습을 뿜어내고 있는데요. 이곳은 진주시 충무공동이라는 곳에 위치해 있어요. 이 충무공동이 바로 진주의 혁신도시라는 곳입니다. 이 김시민대교는요, 혁신도시를 둘러싼 남강 산책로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. 이 산책로를 가족들과 친구들과 함께 걷다가 김시민대교를 보시게 되면 이 앞에서 사진도 찍으시고 풍경도 충분히 감상하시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특히나 밤뿐만 아니라 낮에 오셔도 익룡 발자국 전시관 그리고 이성자 미술관 등 이 강을 따라서 천을 따라서 좋은 곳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셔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. 네, 지금 여기 바람개비 돌아가는 거 보이시나요? 이 선선한 바람과 함께 김시민대교를 풍경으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사실 주로 이 길을 자전거 타고 다니는데요. 자전거를 타고 다니다가도 이 풍경을 보면 너무 아름다워서 항상 여기서 멈춰서서 사진을 찍어요. 그래서 제 사진첩에는 날씨별로, 계절별로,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이 김시민대교 풍경이 정말 백 장도 넘게 있답니다. 그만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야경 명소인데요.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기분 좋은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꼭 한번 와보세요. 아무도 없다. 제가 진주를 좋아하는 이유가 산책길이랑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곳이 정말 많은 거거든요. 근데 그냥 길이 아니라 모든 길들이 각각 매력 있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지금 이 풍경만 봐도 그 수많은 코스 중에 한 군데일 뿐인데 이렇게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 있잖아요. 제가 이 매력에 진주를 떠나지 못하고 있답니다. 여러분들도 진주로 와서 저와 이 매력에 풍덩 빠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놀러오세요. 안녕. 네, 오늘 진주 야경 여행의 다섯 번째 여행지, 마지막 여행지인데요. 여기는 바로 진치령 터널입니다. 이 진치령 터널이 조금 더 특별한 이유는요, 일제강점기 시절에 전철이 다니던 기찻길이었다는 겁니다. 지금은 기차가 더 이상 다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산책로로 만들었는데요. 여러분께서 만약에 오신다면 이 운치 있는 철길의 느낌, 그리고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즐거운 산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곳이 경상대학교 후문에서 약골마을까지 이어진 산책길인데요. 이 조금은 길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경상대학교 후문에서 맛있는 간식들을 많이 팔기 때문에 거기서 든든하게 배 채우고 또 가볍게 산책하시면 충분히 좋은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도 여기를 자전거 타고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했었는데 오늘 보니까 달리기 하시는 분들도 많고 걸으면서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언제 와도 이렇게 밝은 느낌으로 예쁜 야경도 보시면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마지막 야경지 진치령 터널이었습니다. 여기는 진짜 완전 더운 한여름에 와도 딱 여기 안에만 시원해요.
어.
응, 신기해요. 특별히 이곳을 찾는 이유가 또 있을까요?
어, 네, 학교 주변에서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산책로여서 좋아하고요. 그리고 낮에 와도 예쁜데 저녁에 오면 조명이 더 예쁘게 빛나가지고 그래서 더 자주 오는 것 같아요.
어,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이 길에서 좋은 시간 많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저녁 보내세요. 네, 오늘 함께했던 이 다섯 군데 야경 명소는요, 걸어서도 구경하기가 좋고 또 자전거 타기에도 정말 완벽한 코스이기 때문에 언제 어느 곳을 가더라도 내가 원하는 날 원하는 곳에 가서 정말 특별한 야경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좋은 사람들과 함께 좋은 풍경을 보면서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. 여러분, 행복하세요. 안녕.